7번 국도는 참사의 안팎에서 만난 다섯 인물들의 이야기를 그린 연극입니다. 저는 택시 운전사 동훈 역을 맡은 이리입니다.
저는 상근예비역 주영 역을 맡은 전박찬입니다. 7번 국도를 따라 시위 현장과 바닷길을 오가는 동훈의 택시에 주영이 오르게 됩니다.
저는 용선 역을 맡은 권은혜입니다. 용선이 시위 현장에 나가는 날이면 동훈을 만납니다.
저는 민재 역을 맡은 최요한입니다.
저는 기주 역을 맡은 박수진입니다. 저는 동훈과 마찬가지로 서울과 속초를 오갔던 인물입니다.
7번 국도는 2019년 4월 17일 수요일부터 4월 28일 일요일까지 평일 저녁 7시 30분, 주말 오후 3시 남산예술센터 드라마센터에서 공연합니다.
남산예술센터를 보다 안전하고 즐겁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몇 가지 안내사항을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남산예술센터에 오실 때에는 꼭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연장과 가까운 지하철역은 4호선 명동역 1번 출구 또는 3호선 충무로역 4번 출구입니다.
공연장에 도착하시면 드라마센터 우측에 있는 매표소로 와주세요. 공연 시작 1시간 전부터 티켓 수령이 가능합니다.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매표소 뒤편에 위치한 리프트를 이용해주세요. 휠체어석은 7번 국도 모든 회차에 이용 가능합니다. 다만 리프트 이동을 위해 전동 휠체어에서 일반 휠체어로 이동해야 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오시면 로비가 있습니다. 로비 오른쪽에는 안내 데스크 및 남자 화장실이 있고 여자 화장실은 로비 왼쪽에 있습니다. 로비 양 끝에는 공연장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7번 국도의 첫 공연과 마지막 공연에는 청각장애인을 위한 문자 통역과 수어 통역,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 해설이 제공됩니다.
청각장애인을 위한 문자 통역과 수어 통역은 모든 좌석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이 배우의 호흡과 움직임 등을 가까이 느낄 수 있도록 4월 17일 공연과 4월 28일 공연의 ABC 구역 2열을 우선 제공합니다.
휠체어석은 B구역 10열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곧 7번 국도의 막이 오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